아, 지금 이제 이게 연구가 지금 진행 중인 단계고, 이 연구가 완료가 되면 통일 준비에 보다 더 아, 실질적인 어떤 인사이트를 줄 것으로 이렇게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 발표에 이어서 동국대학교 윤보영 박사께서 토론을 해주시겠습니다. 칠 분 발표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어, 북한 이탈 주민과 실향민 협력 플랫폼 구축에 대한 저의 토론 의견 드린 윤보영입니다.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어, 오늘 소중한 이런 학술대회에 저에게 토론의 기회를 주신 여러 선생님들께 감사드립니다. 어, 이지영 교수님의 이 연구는 북한 이탈 주민과 실향민이라는 두 북한 출신의 집단이 공유하고 있는 경험을 기반으로 양 집단 간의 협력 플랫폼을 구축함으로써 한반도 통일과 사회통합의 사회적 기반을 만드는 데 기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어, 특히 정책적 지원 차원을 넘어서 시민의 기억, 정체성, 그리고 통일 담론의 형성을 위한 실천적 장치로 기능해야 된다는 점을 본 연구에서 매우 강조하고 계시는데요. 어, 발표하신 연구 내용을 보면 각 집단의 역사적이고 사회적인 특성과 그 차이점을 분석하고 구술사 아카이, 아카이브를 구축하고 어, 멘토 멘티 프로그램 그리고 지역 공동체 형성 등을 구체적인 실천 전략으로 제안하고 계십니다. 어, 저는 이 연구가 탈북민과 실향민을 통일의 객체가 아닌 통일의 주체로 위-, 위치시키고 계시다는 점에서 매우 인상적으로 느꼈습니다. 특히 통일 준비가 추상적인 이념이나 제도에 머무르지 않고 생활 세계와 기억의 차원에서 실천되는 것이어야 된다는 주장을 하셨는데 매우 설득력이 큰 주장이라고 저는 판단했습니다. 어, 여기 논문을 진행하실 때 경계적 존재로서 개념화하셨다는 점이 저는 또 의미 있다고 생각했는데요. 이들을 제도적으로는 한국 사회에 속하고 있지만 심리적이고 문화적으로는 북한과 연결되어 있는 중층적인 존재이죠. 이 지점은 포스트 식민주의나 transnational 이론, 이론에서 말하는 혼종성 개념과도 연결될 수 있습니다. 단순히 피해자 서사를 넘어서 기억과 소속의 혼종성을 지닌 존재로 해석하고 계시는 건데요. 어, 향후 이론적 확, 확장을 어, 준비한다면, 어, 고려하고 계시다면 저는 또 제안하고 싶은 점은 로버트 파크의 경계인이라는 개념입니다. 어, 제가 박사학위 논문을 이 경계인 개념을 적용한 북한 이탈 주민의 남한에서의 삶을 가지고 논문을 썼는데요. 어, 어느 이주민이든지 이주한 기간이 오래 지나면 자연스럽게 동화되기 마련인데 상시적으로 어디에서 왔는지의 문제로 반복해서 어려움을 겪는 사람, 아무리 노력해도 그곳에서 온 사람으로 호명되는 존재로서 경계인을 어, 지칭합니다. 그러니까 어, 북에서 오신 분들이나 뭐 실향민 분들이나 자꾸 그들, 격, 그들이 남한 사회에서 겪는 어려움이 있다면 개인의 성격에서 그 문제를 찾는 것이 아니라 그가 처한 사회적 구조에 그 이유가 있다라고 해석해주는 개념인 것이죠. 어, 그런데 경계인은 어, 좀 마음의 어려움을 겪기 마련인데요. 마음의 어려움을 겪지 않을 수 있는 조건에 대해서도 설명을 해줍니다. 그러니까 경계 문화가 있다면 그는 어려움을 겪지 않는다고 얘기하는데요. 그 경계 문화란 두 문화의 공공연한 혼종이 가능한 상태. 그러니까 내가 어디서 와서 이곳에서 산다는 것이 나를, 나의 무엇을 바꾸지 않고도 그저 존재해도 되는 상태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 조건을 마련해주는, 그러니까 경계 문화가 될 수 있는 조건에 대해서도 설명을 해주는데요. 어, 내가 이 북한에서 와서 남한에 살고 있다는 이 것이 익숙하다면, 그리고 나라는 존재가 나 혼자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나와 같은 집단 속에 있다, 집단이 있다, 나에게 공동체가 있다, 이 조건이 있다면, 그리고 내가 태어나고 자라고 어른이 된 이후에도 손님으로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나와 같은 공동체에 의해서 주로 관리되는 제도적인 활동에 참여한다면, 그리고 이런 경계적 위치가 내가 여기에서 어떤 직업을 갖기 위해서 많은 노력들을 하지 않겠습니까? 학교도 다니고 어떤 자격증도 취득하고 어떠한 노력들을 하겠죠. 그런데 그 어디에서 왔다는 그 위치 자체가 좌절을 유발하지 않는다면 그는 경계인으로서 어려움을 겪지 않는다. 그러니까 경계 문화 속에서 살 수 있다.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어, 제가 이렇게 보면 실향민 분들 중에서도 정말 존경할 수밖에 없는 많은 성취를 얻으신 분들이 계시는데요. 물론 그 개인의 노력도 있으셨겠지만 모르겠어요. 이북 오도청이 그런 공동체로서 그를 지지해주는 역할을 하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어, 그리고 로버트 파크는 팔, 칼 버커의 어, 말을 인용해서 이렇게 설명합니다. 모든 문화의 발전은 새로운 방황의 시기와 함께 시작된다. 어, 우리 사회가 점진적으로 많은 발전을 이루어 왔는데요. 하지만 그것은 조금씩 조금씩 단계별 변화이죠. 어, 그 가장 큰 변화는 우리가 미처 몰랐던 새로운 문화와 충돌했을 때 발생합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경계인이라고 하는 북한에서도 살아봤고 이제는 남한에서도 자신의 성취를 겪고 있는 어, 경계인의 마음속에서 우리 사회의 발전의 가능성을 우리는 찾을 수 있다는 것이죠. 어, 경계인은 개인적인 희생을 경험하지만 서로 다른 문화적 전통의 후손인 동시에 두 문화의 혼합으로 그가 속한 사회의 문명과 진보를 추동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문화의 충돌과 변화와 융합이 일어나고 있는 곳은 바로 경계인의 마을이고 때문에 이들의 목소리는 우리에게 소중합니다. 우리 사회에게 매우 소중하다는 것이죠. 어, 이제 제가 또 본 연구가 더 발전되기 위해서 드리고 싶은 저의 좀 조언, 의견을 말씀드린다면 어, 기억 아카이브 구술사 프로젝트가 굉장히 여러 집단과 단체에서 어, 수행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이런 archiving이 좀 잘 진행되기 위해서는 아주 실효성 있고 접근성 있는 그런 과제로 실행되어야 될 것 같은데요. 어, 이런 이지영 교수님의 이 연구는 단순한 학술적인 분석을 넘어서 분단 체계를 넘는 사회적 상상력과 실천적 방안의 모색이라는 점에서 매우 주목할 만한 기획이라고 생각합니다. 특히 탈북민과 실향민이 서로 다름에도 불구하고 공통된 형태와 기억을 기반으로 연대할 수 있다는 가능성을 제시했다는 점에서 학문적으로도
예. 회장님 어디 갔어요? 의자를 옆으로 조금
더?
의자 준비해야 될 것 같아요.
놔야 해야지.
그래요?
걸고 가야 돼. 너무 많아.
지금 계속 오시는데
예.
여기 원래 근데 볼펜도 넣어드렸어요.
어떤 방식으로 사회적 거버넌스를 구축하실 것인지 좀 의견을 듣고 싶고요. 어, 탈북민과 실향민 사이에서 기억 소사 충돌이 발생할 경우에 중립적으로 어떻게 이것을 조정하실 수 있을 것인지 요청이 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 의자를 뒤로 쭉 나와가지고 앉게 해야 돼. 의자. 예. 이렇게. 의자 가지고, 의자 가지고 의자. 의자 가지고.
어, 향후 이 플랫폼이 남한의 일반 시민, 특히 청년층의 통일 인식 개선으로 확정, 확장되기 위해서 어떤 전략을 가지고 계신지도 질문 드리고 싶습니다. 어, 저의 준비한 말은 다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정확히 칠 분 말씀해 주셨습니다. 네, 그 일단 질문을 하신 분야가 있어서 시간이 많지 않기 때문에 딱 일 분만 그 질문에 대한 답변만 듣고 또 다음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질문이 세 가지인데요. 중첩되거나 단순화되지 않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기존의 기억들은 아마 많이 희미해질 겁니다. 그런데 현재 탈북민들 분명히 수십 년을 살다 왔기 때문에 아, 우리 북한개발연구소라고 있어요. 탈북민이 거기 연구소장을 하고 있는데요. 십 년 전부터 미 국무부 프로젝트로 어, 저 고향 실향민들이 그 아주 처절하던 오솔길밖에 없던 그거를 인공위성에서 찾아서 거기에 뭐가 있고 병원이 있고 학교가 있고 이런 지점을 찾아서 그것을 아, 그, 어, 이미지화 해가지고 실향민들한테 선물하는 그런 프로젝트가 있었어요. 그러면 지금 현재 탈북민들은 거기에는 그보다 더 화려한 것이 있다는 걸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실향민들 그거를 받아간 사람이 몇 명밖에 안 되는 것도 알고 있어요. 음, 우리가 가지고 있는 모든 잠재력, 어, 탈북민들 장점이 얼마나 많아요. 자생력, 추진력, 정신력, 결단력, 거기에다가 능력과 지력까지 있으니 플러스 해가지고 실향민들과 같이 플러스 하게 되면 더 큰 다큐멘터리나 더 큰 우리가 연극이 나오지 않겠냐. 이런 의미에서 우리만이 어, 아주 특별한 그림을 저는 그리고 싶다. 절대로 중폭되거나 단순화되지는 않을 것이라는 생각이 들고요. 또 두 번째 질문에 기억서사 충돌이 발생하는 경우는 어떻게 처리할 것이냐. 발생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우리 탈북민들이 그만큼 어, 잠재력을 충분히 발휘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하기 때문에 그런 걱정은 안 됩니다. 그리고 통일인식 기능이다. 이런데 확실히 이거는 통일인식이 저조한 건 맞아요. 그런데 북한에 컴퓨터 있어요 하는 탈북, 북한, 에, 남한 주민들이 많습니다. 왜 그럴까? 북한을 전혀 알려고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북한을 알아야 통일이 보입니다. 어, 위대하고 훌륭한 위인 한 분이 국가를 움직이는 게 아니고 지혜로운 국민들이 국가를 살리고 움직입니다. 그래서 저는 마지막으로 말하고 싶은 거는 어, 우리가 길을 모르면 물으면 됩니다. 길을 잃으면 헤매면 되지만 통일이란 목표만큼은 우리가 대한민국 헌법 사조에 있는 것처럼 통일이란 목표만큼은 잊지 말고 그냥 앞을 보고 우리는 전진하자. 그러자면 우리가 갖고 있는 모든 잠재력을 총동원한다면 통일인식 우리 확실하게 올릴 수 있다. 왜? 탈북민과 실향민은 어, 통일 선구자이기 때문이다. 저는 이런 말씀으로 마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 아주 그, 어, 짧게 답변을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 윤보영 박사님께서 어, 토론을 하시면서 이제 로버트 파크의 경계인 개념을 좀 더 구체화적으로 설명을 해주셨고요. 거기에 따라서 이제 모든 문화의 발전은 새로운 방황에서 시작된다. 이 문구가 상당히 저한테는 인상 깊게 다가왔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두 번째 주제로 넘어가겠습니다. 서울사이버대학교의 차문석 교수께서 발표를 해주시겠습니다. 발표 시간은 십오 분입니다.